안녕하세요. 미국 간호사 Lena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오늘은 간호사 이야기 잠시 제쳐두고요. 자동차 사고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볼게요. 제가 한 달 전쯤에 자동차 사고를 당했었거든요. 저는 처음이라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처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미국에서 운전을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까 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잠깐 사고 난 영상을 보고 가실게요. 제 길이 메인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메인으로 가고 있었고 오른쪽에서 이제 stop sign 있으신 분이 원래 양쪽에 차가 오는지 오지 않는지를 확인하고 나왔어야 되는데 제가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나와서 저를 받은 케이스였어요. 큰 사고는 아니었습니다. 상대편 자동차는 범퍼를 부딪혀서 번호판이 떨어지고 범퍼는 많이 내려앉은 상태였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뒤편에 이제 손상이 좀 있었는데 문이 좀 찌그러지고 문과 바퀴 사이에 프레임도 조금 찌그러졌고요. 그리고 이제 바퀴 쪽도 많이 긁혔었어요. 저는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던 게 제 아기가 타고 있지 않았어요. 제가 아기를 막 drop하고 다 이제 집으로 가던 도중에 사고가 일어났던 거라서 저는 정말 다행이다. 아기가 딱 그 자리에 타거든요. 딱 오른쪽 뒤편에 타는데 오른쪽 거기에 부딪히면 진짜 어떡해요, 그거를. 그리고 이제 내렸어요. 내리니까 상대편 운전자가 내려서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Are you okay? 저도 물어보고, 저도 나 괜찮아. 너는 어때? 라고 물어보고 이제 상대편 운전자가 사과를 계속했어요. I'm so sorry. It's all my fault. 라고 계속 사과를 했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만약에 여러분께서 사고를 일으킨 사람이 아니라면 절대로 사과를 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그래서 사과 안 했어요. <laughs> 저는 내 잘못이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사과를 하지 않고 이제 상대편 운전자는 내가 잘못했다고, 자기가 잘못한 것 같다고, 진짜 미안하다고 계속 사과를 하더라고요. 한국에 있었을 때 저희 아버지께서 늘 하셨던 말씀이 일단 사고가 나면 무조건 사진을 찍어야 돼. 자동차 사진이랑 거리 사진이랑 어디서 어떻게 사고가 났는지 빨리 사진을 찍어야 돼 라고 말씀하신 것만 기억이 났어요. 그래서 빨리 휴대폰을 갖고 나와서 이제 손상당한 부분 쪽도 막 사진을 찍고 이제 거리 사진도 좀 찍고 사진을 열심히 찍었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겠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전화를 해봤어요. 근데 남편이 이제 뉴욕시티에서 이제 구급대원으로 일을 하면서 사건 현장에도 많이 있었고 실제로 사고도 몇 번 겪었었기 때문에 물어보면 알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전화를 해봤는데 수업 중이어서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문자 하나 보내놓고 기다리는데 상대편도 사실은 이게 사고가 처음이래요. 그리고 미국에 온 지도 얼마 안 되신 분이었고 자기도 사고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저보고 자기 그 aunt랑 통화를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통화를 했죠. 근데 이제 그쪽에서 큰 사고가 아니면 우리 보험회사 부르지 말고 좋게 좋게 끝내자. 그냥 cash로 하자. 자기가 잘 아는 body shop이 있다. 거기에 들고 들어가서 자기가 다 고쳐줄 테니까 웬만하면 보험회사에 등록을 하지 말고 우리끼리 처리를 하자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것도 big no-no입니다. 이것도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이거 저도 이걸 어디선가 들었어요. 어디선가 누가 보통 사람들이 cash로 deal을 하자고 할 때는 무조건 no라고 해야 돼 라는 말을 제가 어디선가 들은 것 같아서 일단 no라고 했어요. 제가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문제가 좀 심각한 것 같다. 왜냐하면 문도 좀 찌그러졌고 옆에 프레임도 좀 찌그러졌고 바퀴도 좀 손상이 된 것 같아서 이제 견적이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우리 그냥 보험회사를 통해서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첫 번째로 이 정보를 교환을 했어요. 운전 면허증, 그리고 자동차 등록증, 그리고 보험에 관련된 이제 그런 정보들을 다 이제 서로 거를 다 사진을 찍어서 정보를 교환을 했습니다. 그 와중에 남편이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서 경찰을 부르라고, 큰 사고가 아니라고 해도 뭐 내가 잘못했다라고 했다가 나중에 또 말이 바뀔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일단 경찰을 불러서 어떻게 사고가 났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이제 statement를 작성을 해야 나중에 뒤탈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상대편 운전자는 경찰을 부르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계속 상대편 운전자가 경찰 안 불렀으면 좋겠다. 자기가 지금 너무 급해서 그런데 경찰 안 부르고 처리를 하자. 일단 너가 내 정보를 다 갖고 있으니까 뒤탈 날 염려는 없고 누군가가 보험회사에서 전화가 오면 자기가 모든 게 다 자기 잘못이라고 이야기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생각을 했는데 또 이게 사람은 잘 모르는 거잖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정말 천사처럼 보여도 나중에 어떻게 말이 바뀔지 모르는 게 또 사람이니까요. 저는 일단 남편 말을 따라서 경찰에 전화를 했어요. 911을 전화를 했더니 이제 그쪽에서 사람이 다쳤냐라고 물어보고 자동차가 못 쓸 정도로 많이 망가졌냐라고 물어봤고 제가 인명피해도 없고 자동차도 많이 망가지진 않았다. Statement를 만들고 싶은데 이제 상대편 운전자가 많이 바빠서 그냥 가야 된다고 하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쪽 경찰서에서 아, 그런 경우에 정보를 다 교환을 해라. 뭐 면허증 정보, 등록증 정보, 그리고 보험, 그리고 특히 보험증에 나와 있는 주소까지 다 교환을 했다면 굳이 경찰이 가지 않아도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경찰 안 왔어요. 제가 사고가 매사추세츠에서 났거든요. 혹시나 매사추세츠는 좀 법이 다른가? 방법이 다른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 다른 친구들에게 나중에 물어보니까 보통 전화를 하면 다 경찰이 온대요. 그냥 제가 사고가 났던 구역의 경찰들이 그냥 오기 싫어했던 것 뿐이죠. 어쨌든 간에 이제 그렇게 해서 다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제 보험 회사에 전화를 해요. 전화를 해서 이런 이런 사고가 있었다 이야기 물어보니까 그쪽에서 누구 잘못인 것 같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는 이제 내가 메인 스트리트 쪽에 있었고 상대편이 좀 사이드에서 나오다가 나를 박았다. 이제 스탑 사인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러면 그 사람의 잘못일 확률이 높은데 이제 경찰서에 전화를 해서 진술을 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아니, 안 했는데. 그러니까 약간 보험에서 그래, 그러면 근데 제가 근데 나 dashcam 그거 영상 있다고 그러니까 굉장히 좋아하면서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그러면 그 dashcam을 자기들에게도 보여주고 그리고 상대편 보험회사에도 이제 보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들이 상대편 보험회사에 전화를 해서 이제 클레임을 만들어 준대요. 1시간 정도 뒤에 다시 제 보험회사에서 전화를 받았어요. 자기들이 클레임을 걸었는데 전화로 클레임을 걸 수 없게 그쪽에서 제지를 하더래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접수를 하라고 해서 온라인으로 접수를 했다고. 그런데 이제 아마 이제 시스템에서 7일 정도까지 클레임 처리가 걸릴 수도 있다 이렇게 뜨더래요. 그래서 저보고 7일 동안 계속 확인을 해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당장 문이 찌그러졌고요. 안에 아기 카시트도 있었고요. 바퀴 쪽도 박아서 alignment 쪽도 제가 걱정이 되는 상황이었고 7일을 그냥 넋을 놓고 기다리기 너무 긴 시간인 거예요. 제가 그래서 직접 상대편 보험회사로 제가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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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있었다. 이제 보험 접수를 하고 싶다라고 하니까 그쪽에서 묻는 것이 상대편 운전자 이름, 주소, 차종을 물어보고요. 차종은 제가 그쪽 차주의 이제 자동차 등록증을 사진을 찍어둔 걸 보고 말을 해줬어요. 그리고 보험 번호를 제가 받아놓은 게 있어서 말을 해줬고요. 그러니까 그쪽에서 다 접수가 됐다. 접수가 됐으니까 다음 비즈니스 데이. 제가 접수를 금요일날 저녁에 했기 때문에 월요일 아침에 자기 보험회사 쪽 사람이 연락을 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상대편 운전자가 자기 보험회사에 접수를 먼저 해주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상대편 운전자가 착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잠수를 탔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쪽에서 좀 잠수를 타서 제가 직접 보험회사에 연락을 한 케이스였고요. 그리고 월요일 날 연락이 왔어요. 영상을 보여달라. 그래서 영상을 보내주니까 영상이 굉장히 클리어하게 잘 나와 있다라고 말을 해줬고요. 그리고 자기들이 이제 모든 것을 다 핸들 해주겠다. 그래서 일단 자동차를 들고 그쪽 회사로 가서 대충 견적을 받았어요. 어디서 고치겠냐고 물어봤을 때 dealership에서 고치겠다고 했어요. 자기들이 잘 아는 뭐 body shop, 뭐 고치는 곳이 정비소가 있다라고 말은 해줬지만 아무리 생각을 해도 제 차를 판 그 dealership에서 좀 제대로 부품 교환도 해줄 것 같고 찝찝하지 않은 느낌이 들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자기들이 아는 정비소에 가서 훨씬 싼 부품으로 대체를 한다던가 하는 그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난 dealership에 가서 하겠다 이제 하니까 그쪽에서 굉장히 쿨하게 아, 오케이. 그래서 이제 dealership에 가게 됩니다. dealership에 가서 자동차를 drop할 때 렌트카 회사에서 저를 픽업을 왔어요. 그 보험회사에서 다 이제 managing을 해서 렌트카 회사에서 저를 정비소에서 픽업을 해서 다시 렌트카 회사로 가서 제가 탈 차를 주고요. 그 렌트카에 포함되는 모든 보험비 같은 것들도 다 그쪽 보험회사에서 다 처리를 했기 때문에 따로 돈이 들어가거나 그런 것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카시트도 원래 이렇게 한번 사고가 나면 다시 쓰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보험회사에서 제 카시트 종류와 이름을 적어가더니 그 시세에 맞게 영수증 이런 거 요구하지 않고 수표를 보내주더라고요. 자동차 고치는 데는 약 2주 반 정도 이상이 걸렸는데요. 저는 딱히 불만은 없었어요. 제가 렌트를 받은 자동차가 제가 원래 타던 자동차보다 훨씬 <laughs> 좋은 차여서 저는 정말 편함 없이 차가 다 고쳐졌다는 전화를 받고 굉장히 슬픈 마음으로 가서 자동차를 받아왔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서 새롭게 배운 사실이 있어요. 매사추세츠는요, no fault state이라고 해서 누구의 잘못이든 상관없이, 누가 잘못을 했든 상관없이 다치면 본인의 보험으로 다 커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당황했어요. 저 이런 거 처음 봤거든요. 한국에서도 이러진 않잖아요. 근데 제가 사실은 사고가 나고 나서 한 이틀 정도 뒤에 허리가 너무 아팠어요. 허리가 너무 아프고 손목도 너무 아파서 타자를 못 치겠더라고요. paper를 써야 되는데. 그리고 허리가 너무 아파서 앉아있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실습을 해야 되는데 서 있기도 힘들고 앉아있기도 힘들고, 와, 정말 이게 굉장히 큰 사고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게 몸이 아플 수가 있구나라는 거를 제가 처음 느꼈어요. 그리고 제 보험회사에서 전화가 왔어요. 아픈 데 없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리고 자기들이 다 커버를 해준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허리와 손목이 아프다고 하니 제 의사한테 가서 진찰을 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진찰을 봅니다. 당연히 뭐 딱히 큰 이상은 없죠. 그냥 근육이 놀랐다, 뭐 뭉쳤다, 뭐 이 정도니까요. 그런 거 있다는 거, no fault state이 몇 개가 있어요. 이 주에서는 누가 잘못을 하던 간에 몸이 다치거나 아픈 곳이 있으면요, 본인의 보험으로 커버를 해야 된다는 거. 장점은 굉장히 빨라요. 상대편 보험 필요 없이 제 보험으로 바로 접수를 하면 되니까 누가 잘못이냐 잘못이 아니냐 잘잘못 가릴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진찰을 받아서 이게 바로바로 일이 진행이 빠르다는 게 있고요. 많이 다치면 혹시나 병원비가 많이 나오면 보험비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걱정이 좀 단점인 것 같더라고요. 사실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몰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딱 한 번 그냥 진찰만 받고 온 거라서요. 어쨌든 이제 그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사고가 나면 무조건 경찰에 먼저 연락을 하시고 사진을 많이 많이 찍어 두시고 정보 교환, 저 같은 경우에는 면허증, 자동차 등록증, 그리고 보험 번호까지 교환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보험증에 올라가 있는 그 사람 주소도 알아야 돼요. 이제 그 정도까지 갔으면 나머지는 다 보험회사 쪽에서 알아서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아픈 곳이 있으면 절대로 끙끙거리면서 참지 마시고 본인의 보험이든 상대편의 보험이든 그 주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꼭 치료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블랙박스 카메라가 정말 많이 도움이 됐어요. 상대편 보험회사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났느냐 자세하게 말을 해봐라. 왜냐하면 상대편 운전자 잘못이 아니면 자기들이 돈을 페이를 해줄 필요가 없으니까, 그죠? 그러면 그 상대편 보험회사 쪽에서 다시 제 보험회사로 청구를 할 수도 있고 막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제 보험회사 쪽에서 저에게 그렇게 말을 해줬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잘 모르고 이것저것 모르는 게 많아서 어리버리를 탄 것 같아요. 그런데 사고가 나면 당황하지 마시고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확실하게 경찰 진술 남기시고요. 블랙박스 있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사진 꼭 찍어 놓으시고 절대로 절대로 상대편이 캐시 딜을 제안할 경우에는 캐시를 받지 마세요. 저는 정말 처음이어서 우왕좌왕 많이 했었는데요. 여러분께서는 그런 저처럼 어리버리 너무 타지 마시고 꼭 신속하고 정확하게 일처리를 하시기를 제가 바랍니다. 아니, 그 전에 사고가 나지 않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사고가 정말 저 같은 경우에는 큰 사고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저기 전화하고 이메일 오고 가고 자동차 뭐 드랍하고 차고 뭐 렌트카 어쩌고 저쩌고 정말 돈은 따로 든 게 없는데 너무 정신이 없더라고요. 안전이 최고겠죠? 그러면 모두 안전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